야, 숨 쉬어, 숨. 아이씨. 와, 깡패다. 뭐야, 이 넌 누구야?
돈 받으러 왔는데 뭐 그거까지 알아야 되니?
이름이 장첸이라고.
독사를 죽이고 조직을 통째로 먹었단다.
어떻게? 내 돈을 누가 갚을래?
총 몇 명이야?
파악된 것만 26입니다.
자, 오늘 장첸 무조건 잡아야 돼. 실수하면 안 돼. 밤을 새더라도 오늘 안에 꼭 잡아야 돼, 무조건. 조금이라도 말 새나가면 이 다 도망간다니까.
각자 포지션 정확하게 지켜야 돼.
오케이. 왔다.
도끼 꺼내라.
왜 같은 동포들끼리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야, 이들아.
설마 그 새끼를 노렸냐?
누가 시켰니?
누구야? 25명 무슨 수로 잡어? 잡으면 되지, 씨. 야, 준비해.
니는 그 돈 갚기 전에 죽고 싶어도 못 죽는다. 알았어?
야, 장첸 어딨어? 장첸 어딨어? 너 진짜 말 안 할 거지? 야, 병식아, 진실의 방으로. 똑바로, 똑바로.